오늘은 2023년 6월 21일부터 지난 일주일간의 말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로마서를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2023년 6월 21일 로마서 12장 1에서 8절 말씀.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는 말씀에서 내 스스로를 평가하는 기준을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된다. 내 자신을 높다 혹은 내 생각이 옳다라는 것은 나라는 사람이 기본보다 더 높게 평가하는 나만의 생각인 것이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냉정하게 생각해 보라고 권면하고 있다. 관계 안에서의 갈등도 모두 이런 생각에서부터 시작되는 것 같다. 우리 생각이 맞거나 옳다고 생각하고 상대방을 바라보니까 이해와 관용보다는 다툼과 갈등이 생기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은 나의 일상에서도 매우 구체적으로 적용되는 것 같다. 남편과 내가 다른 점이 많은데 서로의 다름을 맞추어가는 과정이 곧 결혼인 것이다. 아주 사소한 다름이라 할지라도 그 상황에서의 나 자신을 냉정하게 살펴보고 하나님 앞에선 내가 더욱 깊이 발견되는 시간이 되어야 함을 깨닫게 된다. 오늘 말씀이 한 사람만의 일방적인 이해와 희생이 아닌 서로가 서로를 배우고 알아가는 연습임을 생각한다면 성장과 성숙이라는 열매를 맺는 관계의 증진을 보이게 될 것이다. 우리가 속한 모든 관계 안에서 이와 같은 마음으로 자신을 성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만 가능하겠지만 믿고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의 귀가 열려 있다는 사실이다. 오늘 내게 주신 음성처럼 말이다. 결론적으로 항상 내 자신을 냉정하게 살피고 내가 옳다는 생각으로부터 사람들을 평가하려고 하지 말자. 2023년 6월 22일 로마서 12장 9에서 21절 말씀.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는 말씀을 묵상하게 된다. 영어 성경을 보니까 as far as it depends on you, 즉 당신에게 달려 있다면, 당신에게 달려 있는 한이라는 의미를 발견하게 되었다. 할 수 있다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해야 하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또 나에게 달려 있다는 말씀으로 들린다. 이 말에는 우리가 먼저 참아야 하고 관대해야 하고 이해해 주어야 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 어느 누구와도 다투지 않고 갈등 상황을 만들지 않으려면 참아야 하니 말이다. 만약 우리가 억지로 의지적으로 또 노력해서 참아내고 사람들과 화평하려면 너무 힘든 일일 것 같다. 왠지 화를 삭혀야 할 것 같아서 소위 말해 화병이 날 것 같으니 말이다. 하지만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하고 평화하고 무엇에든 참아주고 이해해 주는 것이 자연스러운 삶이 된다면 그것은 억지로 노력할 일이 아니고 화병이 생길 일은 더더군다나 없을 것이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물론 태생적으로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나 같은 사람은 그렇지 못하다. 화나는 일이 생기면 화도 나고 억울한 일이 있으면 울분에 휩싸이기도 한다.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지금 이 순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에게 달려 있으니까 할 수 있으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하신다. 내 힘으로는 한계에 부딪히겠지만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나를 성화시켜 주시기를 소망한다. 일시적인 한 번이 아니라 생애 전 과정에서 그와 같기를 소망하며 성령 충만하면 노력하지 않아도 가능할 것이기에 내 영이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기도한다. 2023년 6월 23일 로마서 13장 1에서 14절 말씀. 오늘은 특별히 구원의 때가 가까워지고 있다는 말씀이 큰 울림이 된다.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다고 적혀있는 말씀이 새삼스럽게 맞다, 하루하루 가까워지고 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든다. 내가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보다 훨씬 더 가까워진 구원의 날. 나는 그날을 준비해야 하는 것이다. 우리 모두는 그날을 준비하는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것임을 기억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니 오늘 하루가 너무 소중하게 느껴진다. 또 하루, 나의 구원의 날, 또 죽음의 날이 가까워지고 있다고 생각하니 말이다. 그날을 준비해야 한다. 영적으로 더욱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해서도 안 되며 음란하거나 호색하거나 다투거나 시기해서도 안 된다. 즉, 내 삶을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나가는 하루를 살아야만 그 구원의 날을 준비하게 되는 것이다. 내게 있어서는 방탕, 술 취함, 음란, 호색 등은 지금 당장 해당하는 위험군은 아니지만 다툼이나 시기와 같은 것은 일상에서 그 씨앗이 싹트거나 자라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함을 깨닫는다. 구원의 날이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보다 가까워졌음을 기억하며 더욱 단정히 또 준비된 그리스도인이 되자. 2023년 6월 24일 로마서 14장 1에서 12절 말씀. 일상의 작은 태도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보신다는 생각이 든다. 하루하루를 특별하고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해서도 그분과의 하루하루를 특별하게 또 소중히 여길 것이고, 매일의 음식을 먹을 때 감사하는 사람은 그 음식을 공급하신 하나님께도 감사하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여기신다. 결국 우리의 일상은 하나님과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것 같다. 두 가지를 질문해 보게 된다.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특별하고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가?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보내는 오늘 하루도 소중하고 특별하게 여기는 사람이 될 것이다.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공급하신 의식주에, 즉 오늘 먹은 음식, 오늘 입은 옷, 내가 사는 집에 감사하는 사람인가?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일용할 양식과 옷과 쉴 수 있는 안식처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될 것이다. 우리 일상에서 하나님께서 숨겨놓으신 보석 같은 메시지를 찾아보자. 아마 그것은 감사일 것이다. 2023년 6월 25일 로마서 14장 13에서 23절 말씀. 음식으로 말미암아 형제를 근심하게 하지 말라는 말씀. 바울이 살던 당시에는 제사 음식으로 말미암아 다양한 이슈가 생겼을 수 있는데, 지금 우리에게 당면한 음식과 영적인 삶에 대한 관계성은 개개인마다 다를 것이다. 특별히 내게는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내 주방 일상에 대한 점검 포인트로 들린다. 요즘 유튜브에 보면 요리하는 주부들의 영상이 너무 화려하다. 장보기 품목, 해먹는 요리, 디스플레이 등 눈을 떼지 못하게 만드는 시각적 요소들이 많다. 내가 그들처럼 다양한 식재료를 사서 다양한 방식의 다채로운 요리를 할 수는 없지만 가끔씩 그들과 나를 비교해 보기도 한다. 상대적으로 나는 그렇지 못하니까 말이다. 하지만 그런 게 당연하다. 유튜브의 대다수는 보여주기 위한 요리가 많고 트렌드처럼 유행하는 식재료를 사다 너나 없이 같은 요리를 만드니 말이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요즘 나는 유행하는 음식이나 요리보다 건강한 음식, 단순한 음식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 것이다. Eco-friendly life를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땅을 훼손시키지 않도록 지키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고민한다. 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 몸이 창조 본연 그대로 건강해지기 위해 무엇을 먹고 또 먹지 말아야 하는지를 공부하게 된다. 아주 조금씩이지만 영적인 삶의 건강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건강을 위해 배워나가고 있다. 이유는 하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몸을 건강하게 지켜 또 되도록 건강하게 하나님을 뵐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하셨기에 먹고 마시는 것에서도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생활임을 기억하련다. 내가 화려한 주방용품과 고급스러운 요리를 선보이는 유튜버가 아니라서 다행이고 먹고 마시는 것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본래의 내 몸을 생각하며 주의할 수 있도록 관점을 변화시켜 주셔서 감사하다. 2023년 6월 26일 로마서 15장 1에서 13절 말씀. 그리스도인의 삶은 쉬운 게 아님을 말씀에서 다시 느낀다.
우리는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하고 우리를 기쁘게 하는 선택을 하지 않아야 한다. 오히려 우리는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 그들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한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기쁘고 행복한 삶을 원하지 내 이웃을 기쁘게 해주는데 우리의 에너지를 쓰지는 않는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우리는 우리 가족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는 온 힘과 정성과 노력을 다한다. 뭐가 다를까? 내 가족을 위한 희생과 이웃을 위한 희생과 섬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그것은 이퀄, 동일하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까지 하지 못하는 것 같다. 여기서 약간의 괴리감이 생기는 것을 느낀다. 그렇게까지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고 그들을 기쁘게 해주지 못하는 나임을 알기 때문이다. 도저히 내 힘으로 안 되고 불가능하다고 느껴지기에 더욱 성령을 의지하게 됨을 느낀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이와 같은 일을 자연스럽게 행해 주시기를 요청하게 된다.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노트를 정리하면서 느끼는 것은 나는 여전히 내 마음의 주인의 자리를 100% 성령님께 내어드리지 못했다는 사실이다. 나의 삶을 성령님이 온전히 다스리시기를 간절히 원한다. 그러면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이 사신다는 고백이 찐 고백이 될 수 있을 테니 말이다. 차근차근 나의 속사람을 살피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2023년 6월 27일 로마서 15장 14에서 21절 말씀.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증거할 때 자신을 통해 역사하신 것 외에는 말하지 않겠노라고 말하고 있다. 결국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도로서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자신 안에서 어떤 역사들이 일어났는지를 간증하는 일이 매우 중요한 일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다. 우리가 전하는 말씀은 하나님 말씀 그 자체이기도 하지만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지를 나누는 것이다. 8월 수련회 강의를 준비하면서 삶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누는 것은 어떨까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하다. 선교사와 선교사의 삶이 곧 우리의 삶 자체임이 공유되는 시간으로 채워지길 소망하며 준비해야겠다.